6월 23일 사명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레위기 10장 12절에서 20절 말씀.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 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낙심하게 만드는 어려운 일들 가운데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게 합니다. 소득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호크는 목, 일, 업무, 의무, 율례라는 뜻이다. 제사에 관한 문맥에서는 제사장이 마땅히 받아야 할 수입과 몫이라는 뜻으로 사용된다. 두 아들을 잃은 상황에서도 아론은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야 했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다른 두 아들들과 함께 제사장으로서 직무를 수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사명이 사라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첫째, 누룩 없는 빵. 피가 없는 제사인 소제를 드리고 난 후 제사장은 곡식가루를 반죽해서 빵을 만들어 먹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빵에는 누룩을 넣어서는 안 됐습니다. 누룩은 부패와 타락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은 맛이나 모양, 육체적 만족을 따르기보다 거룩함과 정결함을 추구해야 했습니다. 둘째, 태워버린 제물.
아론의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속죄제로 바쳐진 염소를 모두 태워버렸습니다. 본래 내장의 지방만을 제단에 태우고 고기는 제사장들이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함에도 그 원칙을 어긴 것입니다. 모세는 그 사실을 알고 제사장의 제사의 규례를 어겼다고 판단해 진노하며 그들을 질책했습니다. 셋째, 아론의 대답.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두 아들이 죽었는데 그 일에 아버지인 자신의 책임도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그런 상태에서 근신하며 제물을 먹지 말아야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리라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부족하나마 그렇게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론을 모세도 좋게 여겼습니다. 우리도 아론처럼 언제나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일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모든 걸 채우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십시오. 내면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모든 일을 감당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순종으로 사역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